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의 거울 앞에 내 자신을 비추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을 듣고 삶 가운데 순종하며 행복하게 사는 아름다운 시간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은 11월 20일 금요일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우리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늘 요한복음 13장을 볼 때 오늘 12장을 우리가 좀 생각하면서 보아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12장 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큰 용이 내 쫓기니 곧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오늘 여기 보니까 큰 용, 옛뱀, 마귀, 사단, 또 그의 사자들도 전부 다 어떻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어 쫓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으로 내어 쫓겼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 사단은 어떤 상황입니까? 완전히 패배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땅에서 발악을 하는 상황이지, 오늘 그들이 오늘 여기 성도와 싸워서 이겼다라고 표현하거나 그들의 그 권세에 대해서 표현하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진게임을 하고 있다. 순간적으로 이긴 것처럼 보여지는 것이지 그들은 이미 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을 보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이기는 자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8절 말씀에 보면 8절에서 9절, 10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이게 보니까 생명책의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 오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가 아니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는 자들은 그 짐승에게 경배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에서 사로잡힐 자는 누구든지 사로잡히기를 정해진 자들은 오늘 사로잡힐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에 있느니라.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오늘 성도들은 인내와 믿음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인내와 믿음은 항상 같이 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보아서 알고 있습니다. 믿음이 있다고 한다고 하면 믿음 생활이라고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고 인내하는 생활이에요. 오늘 인내하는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그런 강한 믿음에서 오늘 탄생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요한계시록을 세대주의적으로 해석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어떤 경우라 할지라도 우리는 말세지 말로 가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종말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곧 우리 coming Jesus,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종말을 살아가고 있고 또 마지막 D-Day 주님께서 오실 때가서 분명히 오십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누가 무엇을 어떻게 하는가가 아니라 그때든 지금이든 우리는 똑같이 어려운 상황들, 오늘 사단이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사단이 무엇으로 우리에게 큰 기적을 일으켜서 우리를 미혹하고 사단이 무엇으로 오늘 우리에게 큰 세상의 권능과 권세 잡은 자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위협을 할 때가 온다라고 하는 거죠. 그 마지막 때가 그때가 아니라 지금도 우리는 사단이 말씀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지금도 하나님의 큰 기적, 사단의 기적을 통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그리고 지금도 권세와 권능 잡은 자가 우리를 미혹해서 이 땅에는 수많은 핍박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주님 오시는 그 날이 되어지면 그때도 그런 일들이 더 심하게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도 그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는 바로 생명책에 기록된 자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오늘 너희들이 생명책에 기록된 자의 삶은 인내하는 삶, 그리고 믿음을 굳게 지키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 면에서 사단이 지금이든 내일이든 오늘 예수님 오실 바로 그 상황이든 어떤 상황 가운데도 오늘 사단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큰 기적을 행하면서 오늘 이 땅에 권세와 권능 잡은 자, 대통령이나 왕을 통해서 오늘 우리를 핍박하게 되어질 것이에요. 어려움 오게 되어질 것이에요. 그래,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는 생명책의 이름에 기록된 사람으로서 인내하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견뎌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런 면에서 우리가 또 한 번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오늘 계시록 3장 5절 말씀입니다.
계시록 3장 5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자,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오늘 여기에 보니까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섭리를 믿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의 생명책에 오늘 지워지지 아니할 이기는 자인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끊임없이 이 믿음을 지켜갈까요? 바로 인내하는 믿음으로 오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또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태정아, 죽도록 충성하라. 믿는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오늘 Coming Jesus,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말씀하면서 오늘 그것을 부르짖으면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제가 죽도록 충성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겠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한 날, 그런 한 날 한 날 한 날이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도 인내로 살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믿음을 가지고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죽도록 충성할 수 있는 그런 복된 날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